안녕하세요. 전주 하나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주시 완산구 효자동 2가 인근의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토지가 오늘의 매물로 상업용 건물 건축에 최적합한 토지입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오늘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이며 매물 뒤편으로 국유지 약 400평 정도를 점유하여 사용 중에 있습니다. 매물번호 128번 효자동 2가에 위치한 위치 좋은 대로변 토지입니다. 면적은 1322제곱미터 약 400평이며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 시가지 경관지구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건폐율 20%, 용적률은 100%입니다. 특징으로는 효천지구 인근의 6차선 대로변 토지입니다. 배후에 국유지 약 400평을 점유하여 사용 중에 있으며 대단지 아파트 횡단보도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갈대밭이 장관인 저수지 한절지가 바로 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뒤편으로는 멋진 풍경을 만들어줄 아름다운 갈대밭이 장관인 저수지인 한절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해 있고 교통이 편리해 주차 공간이 필요한 대형 음식점이나 판매시설이 입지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오늘 매물은 효천지구와 전주대 사이에 위치한 곳으로 매물 기준으로 각각 1km 정도 떨어져 있으며 평소에 교통량이 매우 많아서 광고 효과 또한 우수한 곳입니다.
매물 바로 앞 도로변의 모습입니다. 도로 건너편으로는 대단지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고 매물 바로 옆으로 횡단보도가 있어서 입지적으로 대단지 아파트의 수요를 끌어올 수 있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도 매우 좋고 지형의 높이도 도로와 거의 같은 높이입니다. 매매가는 26억, 평당 650만원입니다.